졸겐스마가 이십억, 럭스터나가 삼십이억 오천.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약제부 약사 황은정입니다. 오늘은 매우 비싼 약으로 유명한 초고가 유전자 의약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저희가 핸드폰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 핸드폰을 만 명당 한 명만 사는 거예요. 평생에 한 번. 그러면 그 핸드폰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원샷 유전자 치료제가 왜 비싼지를 조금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바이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세포나 이런 것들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오염이라든지 변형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생산하는 시설 자체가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 하에서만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이오 의약품들이 고가로 출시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유전자 치료제는 유전물질인 디엔에이를 몸에 투입해서 병을 치료하는 바이오 의약품입니다. 유전자를 직접 이용하느냐, 세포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 이렇게 구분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포치료제는 예를 들면 가장 유명한 킴리아라는 약이 있습니다. 킴리아는 우리 몸에 있는 세포를 채집하고 동결을 해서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킨 다음에 다시 우리 몸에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교육받은 세포가 우리 몸에 있는 암세포를 사멸하도록 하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약입니다. 유전자 치료제는 우리 몸에 필요하거나 유전자를 직접 약으로서 공급을 해주는 거라서 그런 면에 있어서 세포치료제와 유전자 치료제는 서로 좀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만 해도 졸겐스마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졸겐스마의 가격의 문턱을 더 높인 약들이 매우 짧은 간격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진테글로와 스카이소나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무려 사십오억 원, 현재 가장 비싼 약입니다. 헴제닉스가 현존하는 가장 비싼 약이고요. 미국 출시 가격으로 보면 헴제닉스, 그리고 엘레비스디, 그리고 리프제니아 이런 약들이 현재로서는 가장 비싼 약으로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중에서 원샷 치료제 세 가지가 현재 허가가 돼 있습니다. 졸겐스마가 보험약가 기준으로 약 이십억 원에 이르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킴리아가 삼억 육천 정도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부터 보험급여가 이루어지는 럭스터나가 한 병에 삼억 이천오백이기 때문에 양안에 주입하게 되면 육억 오천에 이르게 됩니다.
사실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전 세계에서 몇 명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약회사에서 무료로 약을 공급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교수님이 이렇게 전화를 주셔가지고 약이 너무 비싼 약이니까 졸겐스마입니다. 그때 우리나라에 단 세 개의 병원에 의약품이 공급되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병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이 약을 접하게 됐고, 그 당시 초저온 냉동 배송된 의약품을 꺼내서 저희가 냉장고에 보관을 했었는데요. 이 약을 보관을 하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제가 갚을 수가 없는, 아이에게 평생 한 번밖에 없는 그 기회를 제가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약을 어떻게 해서든 그냥 문제가 없게 해야 되겠다는 그 일념 하나밖에 없었지 다른 건 생각할 겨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저희가 예방접종센터를 할 때 국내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코로나 백신이 어떤 보관이라든지 취급이 이 졸겐스마 비슷하더라고요. 초저온 배송이 돼서 냉장에서 해동을 하고 투여를 하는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 졸겐스마라는 약을 언젠가는 우리 병원에, 어린이 병원에서 투여를 하게 될 일이 생길 것인데, 내가 지금 이 국가의 자산을 잘 관리해서 국민들에게 백신을 안전하게 드릴 수 있다면 나중에 우리 병원에 오는 아이에게 평생에 한 번 있을 기회에 공급해 줄 수 있을 거란 생각으로 그때 예방접종센터에서도 백신을 더 열심히 관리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로 우리 병원에 급여로 처음 투여하게 되는 아이에게 그때 생각했던 온도 모니터링 시스템이라든지 안전장치들을 모두 적용해서 투약을 하게 됐습니다. 유전자 치료제를 정맥으로 넣게 되면 그 필요한 곳에 그 디엔에이가 전달돼야 되잖아요. 이런 의약품들이 개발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그런 디엔에이를 만드는 기술도 있지만 그 전달을 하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딱 필요한데 갖다 붙이거나 딱 맞는데 이렇게 딱 삽입되게 하는, 우리가 맞았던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liposomal 기술이라고 그 엠알엔에이를 이렇게 싸는 그런 기술들이 핵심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유전자 치료제의 영역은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원샷 유전자 치료제라든지 희귀 난치성 질환을 대상으로 한 의약품이 개발되고 있지만, 앞으로는 당뇨라든지 이상지질혈증 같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질환을 대상으로도 치료제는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 영역은 많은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의약품으로 개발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유전자 치료제라든지 세포치료제 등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희귀질환센터가 있다 보니 아무래도 다른 병원들에서 보기 힘든 의약품들이 많이 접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 오시게 된다고 하면 정말 다양한 질환과 거기에 필요한 새로운 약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